반갑습니다. 77입니다. 이 시간은 앞에 이제 제목에서 봤듯이 보강토를 쌓지 못한다, 뭐 이런 제목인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터를 닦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보강토나 옹벽 또 석축 이런 게 전부 다 이게 대지가 이렇게 평평할 때는 그런 게 필요 없어요. 이제 경사지가 됐을 때 경사지에다 그냥 집을 짓기가 좀 나쁘잖아요. 마당이 경사가 져 있으니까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물론 못 짓는 건 아니에요. 경사지 그대로 거기다가 집을 이렇게 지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보통은 경사지다 그러면 경사지를 평평하게 평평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집을 짓게 되고, 그래서 그게 집터가 됩니다. 많이 말하는 뭐 개발을 한다, 뭐 개발을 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뭐 개발이 포괄적인 의미로 있겠지만은, 그냥 예를 들어서 원래 시골 땅이라는 게 넓으면 넓을수록 그 평방미터당 평당 가격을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집 짓기 딱 좋게 작으면 작을수록 한 뭐 100평, 뭐 300평 그 사이에 그런 작은 땅들은 좀 더 비쌉니다. 큰 덩어리로 사는 거를 도매로 산다고 생각하면은 작은 거는 소매가 되는데, 과거로부터 하여튼 뭐 그 짓들을 많이 했어요. 하여튼 큰 땅 싸게 사서 짜게 해가지고 막 비싸게 팔고, 그러니까 그게 난개발이 되니까 지금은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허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농지다 또는 뭐 산지, 임야다 그러면은 거기에 집을 짓기 위해서는 절차를 밟아야 돼요. 그러니까 관할 관청에서 그 담당 부서에서 이제 인허가를 받아야 되죠. 그럼 그것도 한 부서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임야에다가 뭐 내 땅 300평 있다, 집을 짓는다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검토사항이 무슨 농지과, 건축과, 토목과, 환경과 해가지고 막 뭐 산지과 해가지고 다 돌아서 오케이가 되면은 문화재과도 가요. 또 어떤 데는, 또 어떤 데는 또 군사협의지역 같은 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관련 부서를 다 돌아서 오케이 하면은 거기에 이제 공사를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그동안 <laughs> 남양주 그 현장에 주력을 하다가 이제 거기 공사 이제 마무리가 다 되고, 지금 제가 또 다른 곳에 이제 임야가 하나 있어요. 그 인허가를 받아서 주택지로 만들어서 주택을 줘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 <laughs> 지금 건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그걸 하나 소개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있는 땅은 한 산지 중턱이에요. 임야고 한 600평 정도가 되는데, 이 경사도가 약간 좀 조금 더 경사가 높아지면은 허가가 안 납니다. 보통 산지 허가가 산지관리법상 그 개발 가능한 임야의 평균 그 경사도가 최대 25 경사도입니다. 25도. 근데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 게 일반 이제 각도 자로 우리가 360도잖아요. 절반 180도. 이게 이제 90도인데 그 개념하고 좀 달라요. 이 산지 평균 경사도 25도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각도계로 쓰는 그 경사로 따지면은 한 14도 정도 경사가 돼요. 그렇죠? 이게 이제 수평이다. 이게 수평이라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게 뭐야? 90도. 90도 되죠. 90도 절반이 45도. 45도인데 이 평균 경사도 25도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각도를 하면 한 14도 경사 정도가 돼요. 요 정도 경사, 요 정도 경사. 이 경사보다 더 가파르면은 허가가 안 나온다 이겁니다. 허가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 평균 경사도가 그리고 지자체마다 달라요. 어떤 데는 뭐 25도, 20도 뭐 이렇게 제한을 하는데 그 제한할 만한 타당성이 있죠. 너무 경사가 이렇게 높은 그런 데를 막 까가지고 하다 보면 무너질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경사가 높은 데는 뭐예요? 산이잖아요. 산. 산은 또 산 그 고유의 기능으로 보존을 해야 될 만한 그런 값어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역 지구 나올 때 뭐 보존산지 이런 거 있어요. 보존산지. 이런 경우는 집 짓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지목이 따로 있고, 어쨌든 임야의 평균 경사도가 이제 집 지을 수 있는 허가 정도 맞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집 짓기 위해서는 토목 설계 사무실에서 그 땅에 대한 토목 설계라는 걸 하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땅을 얼마 높이로 어떻게 깎고, 도로는 어떻게 내고, 그 다음에 비가 와서 물이 고이면은 집수정을 어디다 하고, 그 집수정에 알맞는 그 배수구의 그 사이즈, 예? 흉관이라든지 뭐 이중관 같은 거의 사이즈를 뭐 300으로 할지 500으로 할지 단지 크기에 따라서, 땅 크기에 따라서 그런 것도 정하고, 그래서 석축은 어떻게 쌓고, 이쪽엔 돌을 쌓든지 뭐 콘크리트 옹벽을 한다든지 보강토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서류가 들어가는데, 토지 이용 계획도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그러한 이제 토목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토목 설계가 다 되면은 또 그게 승인이 되면은 또 그 설계된 토목 설계 위에다가 이제 건축 설계를 또 하게 되죠. 그래서 건축 설계에서 디테일한 뭐 도면이, 건축에 대한 도면이 있지만 가장 또 기본이 되는 게 그 배치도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내 땅 위에 건물을 어디다 앉힐 것이냐, 그리고 인접 대지 경계선과 얼마를 띄고, 정화조는 어디다 놓고, 뭐 그런 정도, 출입구는 어떻게 하고, 이런 거와 또 건축 설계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절차를 제가 쭉 얘기를 드리는 건데, 그러면 보통 이제 내 땅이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그 측량 말뚝이 이렇게 딱 꽂혀 있으면 명확하게 그 빨강색 말뚝이 있어요. 그 지금 옛날에 지적공사라 그랬는데 지금 명칭이 바뀌어서 한국국토정보공사라고 있습니다. LX 한국국토정보공사, <laughs> 거기서 나와서 다 측량을 해서 땅의 경계를 딱 표시를 해줘야 돼요. 주의하실 거는 일반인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내 땅이 임야예요. 임야인데 측량을 먼저 이제 신청을 그냥 해요. 그리고 지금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도 선생님 땅이 측량 혹시 가능하지 않는 무슨 방해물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다면 괜찮은데 그거 안 물어보고 그냥 접수를 받아요. 그럼 정작 측량하는 날 딱 나와보면은 측량을 하려면은 이 보여야 됩니다. 말하자면 그 광파 기계가 이렇게 장애물이 있으면 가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우거져 있으면 측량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면 그날 나왔다 측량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게 되고, 이게 원래 측량 그 신청한 사람 그 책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측량하기 전에는 측량할 수 있게 나무를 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토목 설계에 의해서 토목 설계 사무실에서 허가가 나면은 벌채 허가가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사전에 그 담당 산림과에서 자, 이 땅에 벌채를 하는데 혹시 여기 소나무가 있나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소나무가 있으면 소나무 개수를 다 조사를 해서 산림과에서 파악을 해가요. 근데 이 소나무가 중요한 게 뭐 재선충인지 뭐 그런 뭐 전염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확산되면은 우리나라 이제 이 소나무 전염병이 퍼지니까 문제가 크죠. 뭐 코로나도 퍼지지만 이 재선충도 굉장히 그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예를 들어서 해당 그 임야, 예를 들어 600평에 뭐 소나무가 10그루 있다. 그럼 그걸 파악해서 그 부분을 관리를 합니다. 자, 측량하기 위해서 뭐 이제 벌채 업체, 벌목 업체 이제 불러던지 해서 나무를 다 절단하게 되는데, 그 지금 측량이 안 돼 있는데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내 땅 경계가 잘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지금 제가 <laughs> 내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스마트폰 그 플레이스토어인가 거기에 보시면은 그 경기도 부동산이라는 앱이 있어요. 경기도 부동산이라는 앱을 깔면은 거기서 이제 앱이 열리면 여러 가지 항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도를 눌러요. 지도를 누르면은 거기에 내가 현재 딱 위치하고 있는 점이 파랑색으로 이렇게 딱 찍힙니다. 그러면 벌목하려면 어떻게 돼요? 자, 이러한 이제 도면이 있잖아요. 이렇게 내 땅에 대한 지적도 이 도면이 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차 타고 쭉 이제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여기다 차를 세우고 여기 가서 딱 서 있으면서 그 경기도 부동산 그 앱을 딱 해서 지도를 누르면 이 자리에 내가 딱 표시가 돼요.
그러면 또 사진을 들고 이런 데 가서 서 있으면은 자리가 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벌목하시는 분들도 그 앱을 이용을 해서 대략적인 위치를 딱 경계를 알더라고요. 물론 오차가 좀 있죠. 오차가 좀 커요. 한 2, 3m <laughs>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나무를 전부 베어냅니다. 그리고 이미 먼저 관에서 파악된 그 소나무는 그거를 특별히 이제 그 현장에서 다 파쇄를 하고 그거 사진 찍고, 그래서 서류를 만들어서 소나무 10그루를 뭐 파쇄해서 이렇게 적당하게 처리했다는 거를 서류를 만들어서 산림과에다 갖다 내야 돼요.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나무는 그 벌채하는 분들이 실어가고, 거기에 뭐 나무 가쟁이 뭐 뿌리는 그대로 땅에 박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무 그냥 그 엔진톱으로 다 잘랐으니까. 그래서 그 나무 가쟁이하고 또 뿌리 같은 거는 다 또 캐서 폐기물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뿌리 처리하는 비용이 나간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묻어두면은 나중에 그 뿌리가 썩어요. 근데 썩은 그 부피만큼 이렇게 흙이 침하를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옹벽, 석축을 쌓았다 하면 석축이 이렇게 침하가 되죠. 무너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나무 뿌리 같은 거는 전부 다 <clears throat> 캐가지고 포크레인 장비로 뭐 6W나 10 장비로 다 캐가지고 또 흙을 탈탈 털어서 이렇게 보관해야 돼. 이쪽으로 한쪽으로 쌓아놨다가 그 임산 폐기물을 처리하는 차가 또 있습니다. 암롤이라고 커다란 트럭에 지금 그림에서 보시듯이 그 차가 그 컨테이너를 싣고 다녀요. 그 컨테이너 박스 크기는 22박미터부터 뭐 한 52박미터까지 큰 것도 있고 그래요. 그럼 거기에 이제 장비가 포크레인이 뿌리라든지 잔 가지 같은 거 다 실어가지고 꾹꾹 눌러가지고 또 가지는 또 기사가 올라가서 다 잘라야 돼요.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 처리 비용은 뭐 지역마다 좀 다른데 그 컨테이너 박스 1입방미터당 한 5, 6만 원 선 정도 해요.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하면 또 파쇄장으로 가서 다 그걸 갈아서 없앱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가 다 잘라지고 그 다음에 뿌리는 다 캐서 이제 털어서 암롤 그 컨테이너 박스 그 차에다 다 실어서 이제 다 반출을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건 뭐예요? 그 땅에 있는 흙 아니면 또 암반이 있으면 골치 아파요. 그 암반을 다, 예? 그 깨가지고, 예? 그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골치 아픈데, 보통은 흙이 이제 뭐 도로보다 이렇게 푹 꺼진 데는 모를까, 보통 산 같은 데는 흙이 많이 남습니다. 흙이 남으면은 그거를 이제 반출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야 작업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흙이라는 거는 받는 사람, 필요한 사람하고 필요 없는 사람끼리 잘 매칭이 되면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비용도 안 들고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서울 쪽 남양주 그쪽에서 아파트 공사 같은 데 하면서 흙이 엄청 많이 나오나 봐요.
커다란 트럭, 25톤 트럭인데 그거를 그냥 우리 현장에서는 25톤이라고 그러지 않고 앞사발이라고 합니다. 앞사발이. 왜 그러냐면은 차 생긴 게 있잖아요. 앞쪽에 바퀴가 이렇게 보통은 일반 트럭은 두 개가 이렇게, 예? 조정이 되잖아요. 근데 얘는 앞바퀴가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앞에. 그 네 개가 한꺼번에 이렇게 움직입니다. 핸들을 돌리면. 그래서 <laughs> 앞사발이라 그러는데 25.5톤 트럭입니다. 그럼 그 트럭은 흙을 담으면은, 부피로 담으면은 한 17입방메타? 그만큼 들어가요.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거 말고 그냥 15톤 덤프 트럭이라 그러죠. 많이 쓰는 건데, 15톤 덤프가 참 좋은 게 뭐 험한데 가파른데 뭐 이런데 잘 빠지지도 않아요. 차가. 가파른 데도 잘 올라가고 또 좁은 데도 막 다닙니다. 차가 트럭이 큰데 이게 짧아요. 좀 짧아가지고 이 좁은 도로도 막 잘 들어가요. 그래서 그 15톤 덤프 트럭 무게로 하면 15톤인데 부피로 거기다 담는다 그러면 25.5톤 그 앞사발이보다도 좀 덜 들어가요. 한 12빵메타 남짓, 한 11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앞사발이라고 25톤 트럭 한 두 대가 갖다 날를 거다 그러면 15톤 트럭은 한 세 번 날라야 돼요. 세 번 날라. 그러면 이 25톤 트럭이 하루 임대료가 엄청 비싸고 뭐 작으니까 15톤이 싸냐고, 뭐 그렇지 않습니다. 큰 차이가 안 나요. 한 5만 원 정도 <laughs> 차이가 납니다. 5만 원. 네, 그래서 그 흙을 이제 퍼갈 때 또 갖다 스데바라 그래요. 흙 갖다 버리는데 일본 말인데 그냥 일본 말 그대로 씁니다. 스데바. 그러니까 뭐라 사토장 아니면 흙 버리는 곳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스테가 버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바가 장소를 뜻하는데 버리는 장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거리에 그냥 덤프 트럭이 그냥 갖다 붙는 게 아니라 부으면 거기서 또 장비가 하나 있어야 돼요. 포크레인 같은 장비가 있어서 걔를 이렇게 또 피고 정리를 해야죠. 그리고 또 실어주는 데는 실어주는 상차하는 또 포크레인이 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흙이 한번 움직인 데는 자, 장비를 불러야 돼요. 25톤짜리 앞사발이를 한 대 하루 불리려면은 한 60만 원 줘야 돼요. 이쪽 양평 쪽 같으면. 그리고 실어주는 장비 하나 있어요. 포크레인. 그 다음에 저쪽 흙 받는데 스데바 그쪽에 또 포크레인 하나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먼지가 난다고 또 동네에서 민원이 <laughs> 들어가면 스톱되니까 물차가 한 대 있어야 됩니다. 물차. 물 뿌리고 돌아다니는 차가 있어요. 그게 좀 큰 거, 뭐 5톤 차 같은 거는 한 4, 50만 원 해요. 하루 쓰는데. 그리고 또 흙을 막 밖에 묻혀나가면은 빗자루질해서 흙을 좀 쓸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이 차가 많이 다니는 데 같으면은 이 트럭들은 이렇게 회전 반경이 커서 이렇게 중앙선을 이렇게 넘어서 들어가야 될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경광봉이죠. 빨간 막대기. 그것도 하나 손에다 이렇게 쥐어주고 저쪽 도로 끝에 이쪽 도로 끝에서 또 이렇게 통제도 해야 될 일이 생기고. 그래서 흙이 한번 움직이려면 흙이 그냥 공짜라고 해도 자, 트럭 빌리는 값, 중장비, 포크레인 있어야죠. 물차도 또 와야죠. 뭐 복잡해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비용이 나가는 겁니다. 근데 다행히 흙 갖다 줄 때가 스데바가 가까운 데 있다. 그러면은 이 트럭이 하루에 뭐 10번 왕복해요. 그러면 하루 쓰는데 60만 원이니까 10번이면 얼마예요? 예, 나누기 해보면 한 번에 6만 원 돈이 들어가요. 6만 원 돈. 근데 멀어요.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해봐야 오전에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오후에 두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끝나요. 그러니까 모두 예? 두 번씩 두 번씩 네 번 왔다 갔다 했나요? 예, 이렇게 되면은 60만 원을 네 번으로 나누면 한 번 한데 운임만 15만 원이 <laughs> 들어가요. 15만 원. 멀 경우에 그럴 수도 있다 이겁니다. 예. 요즘에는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 이렇게 측량을 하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아주 케이스에 이렇게 딱 해서 그날 즉시 나옵니다. 즉시 바로 현장에서 그대로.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제 측량을 마치고 이렇게 빨간 동그라미만 딱 찍어줘요. 이렇게 해서 자, 이 땅을 보면은 빨간 동그라미 꺾인 데가 모두 7개예요. 7개. 그래서 말뚝 7개 박았습니다. 7개. 그래서 요거를 출력해서 그대로 줘요. 그러면 요게 이제 경계 측량, 경계 복원 측량 성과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국토정보공사 지사장 도장이 딱 찍혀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토목 설계를 제가 다시 이쪽에다 이걸로 잘 안 보이니까 이제 화면으로 띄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 테두리는 다 경사지예요. 경사지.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여기 도로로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경사가 이렇게 졌는데, 경사가 졌다는 걸 어떻게 아냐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등고선이라는 게 있어요. 등고선. 근데 요런 축적 1200분의 1 같으면 등고선 한 개당 요 거리당 얼마씩 올라가냐 하면은 5m 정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등고선이 하나, 둘, 세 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5m가 이쪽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5m면 굉장히 높을 수도 있고 작은 게 상대적으로 뭐냐면 이 길이에 따라서 이게 뭐 100m인데 15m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경사도 얼마 안 됩니다. 한 7도 정도 되려나? 근데 이게 짧은데 여기가 뭐 15m가 올라갔어요. 이쪽이 상대적으로 짧으면. 그러면 그 경사도가 굉장히 가파르게 나와요. 그래서 차량 이동하는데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사도라는 거는 여기 지금 표에서 보듯이 이렇게 조금 우리가 쓰는 각도하고 퍼센테이지가 달라요. 그래서 토목에서 지금 경사도 45도 경사, 45도 경사가 100%입니다. 그러면 50%는 얼마예요? 45도당 25, 예? 45도, 22.5도인가요? 예, 그게 50% 경사가 돼요. 예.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clears throat> 설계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전체 예를 들어 한 600평을 이렇게 그냥 주택 하나 짓고 창고 하나 질려니까 너무 이게 이제 뭐랄까, 불필요하게 크다 그럴까? 거기다가 이게 뭐예요? 이렇게 지금 턱도 여기서부터 여기 가려면 여기가 점점 점점 높아져서 여기가 한 15m 높이가 되니까 15m 조금 더 나와요. 꼭대기 높은 데가. 그래서 이쪽이 아마 제일 높은 데인데 한 18m 정도. 그래서 이 처음에 구상했던 거랑 다르게 조금 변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여기를 파다 보니까 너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도로를 이 기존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도로로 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고 점점 점점 올라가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세 개의 터를 계단식으로 만들라 그랬어요. 그래서 도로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려 그랬더니 이 앞쪽이 여기가 도로가 생기고 이쪽 땅 쓰임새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점점 파다 보니까 여기서 바로 여기를 입구를 넓게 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도 각도가 나올 것 같은, 그건 이제 다 측량을 해봤죠. 레벨을 갖다가 설치해서 그 스태프라는 거 그걸 잘 이용해서 전부 찍어보면은 레벨이 나와요. 그거에 따라서 <clears throat> 여기 첫째 단을 도로에서부터 한 4m 올리고, 두 번째 단 4m 올리고, 세 번째 단 한 4m 올리면 4m씩 세 번 올라가니까 4, 3, 12m 올라가고, 요 뒤에 여기를 또 조금 한 6m 되지 않게 한 5m 미만으로 하는 게 좋아요. 돌쌓기 하면은 이 터의 활용성이 좋지 않겠냐. 그래서 앞에 지금 말씀드렸듯이 보강토를 쌓지 못하는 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터 경계선 위로, 예? 높은 터가 있으면 거기는 보강토를 못 쌉니다. 이런 데는. 그러면 이 경계, 내 경계에서 쌓으려 그러면 이쪽 위에 여기를 훼손해야 되거든요. 그 그리드 망이라는 걸 한 뭐 기본 뭐 한 2m 되는 폭 깔아야 되고, 뒤에다가 잡석 그런 걸 채워야 되고, 그래서 남의 땅을 훼손을 하게 되기 때문에 내 터보다 이 인접한 토가 높으면은 보강토는 안 하셔야 돼요. 여기는 돌쌓기를 하든지 뭐 옹벽을 해야 되는데, 옹벽도 옹벽 밑에 그 기초판이 남의 터 경계로 비록 땅속이지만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옹벽을 한다 그래도 옹벽이 이렇게 내려와서 밑에 푸팅 기초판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이 안에 이런데 이렇게 턱을 져서 쌓는 데는 보강토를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여기도 이 밑에가 낮잖아요. 도로고 뭐 남의 땅이던 내 땅에다 설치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보강토를 쌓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뭔가를 턱이 져서 쌓아야 되는데 이쪽이 높다. 그럼 여기도 보강토를 못 쌉니다. 돌쌓기 해야 되고, 이쪽도 이쪽이 높다면 돌쌓기 해야 되고, 이러한 배치라든지 땅을 어떻게 깎고 그런 게 전부 우리가 레이아웃이라고 얘기하는데, 두 번, 세 번 강조를 해도 이 레이아웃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설명을 하면은, 자, 이렇게 여기서 오르막으로 쭉 올라와요. 오르막으로 쭉 올라와서 이 콘크리트 포장도로 한 8m 되는데 이걸 타고 올라와서, 자, 이거를 세 등분으로 하려고 그래요. 세 등분. 그래서 대략 이렇게 이렇게 세 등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요 점이 굉장히 여기가 높아요. 어디에 비해서, 여기에 비해서 플러스 한 18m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제로. 그럼 여기다가 보강토를 쌀 수가 있죠. 그리고 길을, 자, 여기까지 해보니까 여기 18m에서 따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위쪽에 조금 경사를 주고 돌쌓기를 해가지고 한 마이너스 6m 정도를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 밑에 이 터는 이제 한 12m가 되겠죠. 12m. 그럼 요 12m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이 거리를 해가지고 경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경사를 재보니까 한 우리가 쓰는 각도로는 한 11도, 네, 그 정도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좀 널찍하게 해서 이렇게 도로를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요게 도로가 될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한 플러스 4m, 또 여기서 보강토 쌓고 한 4m 올라가서 플러스 8m, 또 여기서 한 4m에서 플러스 12m, 네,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쪽이 남쪽이에요. 남쪽인데 약간 어떻게 돼요? 남동향이 되나요? 예. 그래서 <laughs> 지금 여기 흙을 전부 이제 윤곽을 잡아서 깎고 있는데 아직 이제 돌쌓기 또 보강토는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거 진행되는 대로 그런 것도 좀 소개를 해서 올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